오늘은 그 검또 하시, 검또 합시다. 검또 합시다. <laughs> 예.
다시 해.
아, 그냥 해, 그냥.
다시 해.
앞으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박장검도의 박성령.
장인영입니다.
오늘은 그 검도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. 이제 검도를 시작하기 위해서 그 주위의 검도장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떻게 방문해야 되는지 좀 저희가 이번 시간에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사범님, 검도라고 하면은 사실 좀 일반인 분들에게는 좀 낯설어요.
네? 네.
맞죠?
네.
태권도 낯설어요?
좀 친숙하죠?
친숙하죠?
네.
태권도는 올림픽도 있고요.
그쵸.
검도는 올림픽이 없어요.
없어요.
네. 근데 이런 낯선 운동이, 검도라는 게 참 낯선 운동인데, 그러면 이제 검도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사실 관심이 없으면 검도장이 안 보여요. 태권도장은 보이는데.
음.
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검도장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, 요새 많이 인터넷이 개발 좀 보급화됐으니까. 왜 보급이라는 단어가 좀 저렴해요?
에, 천리안 시대.
아무튼 네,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.
<laughs> 네. 일단 첫 번째는 우리 국민 초록창 네이, 어? 네이, <clears throat> 에.
아파? <laughs> 어디 아파?
아, 웃기지 마. 웃을 때 안 예쁘단 말이야.
네, 어?
네이, <clears throat> 에 그 지역 국민 초록창, 국민 초록창에 지역구랑 검도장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검도장 리스트가 쭉 나와요.
네, 네. 국민 초록창, 국민 초록창. 네.
거기에서 동선이랑 그 위치를 한번 보-, 확인해 보시고 그 원하시는 검도장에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됩니다.
네. 그 이제 지역이랑 검도장이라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성동구 성수동에 있는 검도장을 찾고 싶다.
음. 검도장. 네.
그러면은 뭐 성동구 검도장 또는 그 성수동 검도장.
네. 그렇죠.
네, 이렇게 검색을 하면 되겠죠.
네.
그러면 이렇게 검색하게 되면은 뭐 지역 검색으로 여러 가지 도장들이 이렇게 다양한 도장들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런 도장들 중에서 어, 어떤 도장을 선택을 해야 돼요?
음. 좀 중요하게 확인해야 될 첫 번째가 대한검도의 공인도장인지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.
음. 네, 네, 맞아요.
그 대한검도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내가 찾은 그 검도장이 공인도장으로 등록돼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, 맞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대한검도회 공인도장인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사실 그, 저는 잘 모르겠는데 대한검도회의 공인도장으로 이제 등록이 안 된 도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음, 맞아요. 그 여러 가지 검도 종류가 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저도 몰랐는데.
뭐 해동검도.
네.
근데 사실 이제 대한검도냐 해동검도냐 이렇게 좀 나누는데 꼭 대한검도에 공인 등록된 검도장을 찾아가시기를 바랄게요.
네. 음.
그러면 이제 뭐 대한검도의 공인 도장도 이렇게 확인을 했어요.
네.
그 다음에 뭘 이렇게 좀 확인하는 게 좋을까요?
일단 그 여러분의 스케줄이랑 동선에 맞춰서 일단 계획을 짜셔야겠죠?
음,
음, 가고자 하는 도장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수련 시간표를 확인하시고, 어, 본인한테 맞는 시간대가 있는지 그걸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네. 음, 네. 그 이제 동선이라고 하면은 뭐 가깝냐, 뭐 이렇게 지리적인 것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, 그쵸?
음. 그렇죠. 집이, 집 근처 검도장을 가실 건지 회사 근처 검도장 가실 건지, 네, 그런 동선들, 동선에 따른 시간 파악하셔야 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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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음, 그리고 네, 그 다음에 수련 시간대, 그 도장에 나한테 맞는 수련 시간대가 있나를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.
자, 그러면 이제 그런 것도 다 확인을 했어요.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? 도장을 방문해야 될 것 같은데?
일단 전화를 드려서 도장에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시고, 아, 좀 우울한 얘기지만 운영을 안 할 수도 있어요.
음. 대부분 운영하시겠죠. 어, 네, 뭐 아무튼, 네, 요즘 시대가 좀 많이 안 좋긴 하니까.
네. 음.
음.
확인하셔야 되고, 그 즉흥적으로 일단 그 자기가 본인이 원하는 시간대에 찾아가 보셔도 괜찮습니다. 견학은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 그 분위기를 파악하시는 데는 직접 찾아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음.
근데 굳이 이렇게 부담 갖지 말라는 의미가 가서 상담 안 받으셔도 돼요.
음. 네.
그냥, 아, 이렇게 운동하는구나.
음.
아, 분위기가 이렇구나.
네.
만 보고 나오셔도 되실 것 같아요.
네. 검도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폐쇄적이지 않아요. 운동하시는 거 자유롭게 보는 것도, 아, 나는 그래.
당신 폐쇄적이에요.
어, 어쩔래?
어, 네, 아무튼, 네, 검도장이라는 곳이 이렇게, 이렇게 막 부담 갖고 가시, 가실 필요가 없으니까요.
네. 네.
언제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가서 이렇게 분위기도 보시고 운동하는 검도에 대해서 좀 간접적으로 이렇게 좀 보시고 이제 아!
네.
검도라는 게 저런 운동이구나.
놀랬어.
왜 놀래? 뭐 제, <laughs> 네, 이제 검도라는 게 이제 이런 운동이구나 라고 이제 아셨다, 아시고, 아, 이제 검도를 배워야지 하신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다음 시간에 어, 이제 좀 더 이제 검도의 죽도를 잡고 도복을 입으시기 전에 한 번 더 좀 자세하게 알아보셔야 될 게 있는데 그 자세하게 알아보셔야 될 포인트들을 저희가 다음 시간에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어. 음.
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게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.
네. 박장검도 오른쪽 왼쪽 있지 않았죠?
네.
박장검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